자, 시작할게요.
팔굽혀펴기 시작!
셋, 넷, 숫자를 세줘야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7, 19, 17, 18, 19, 20, 21, 22, 23, 25, 26, 27, 29.
다섯, 16, 17, 18. 으아! 으아! 됐어.
근육맨! 근육맨.
됐어.
<laughs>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마지막 자전거.
됐어. 꺼. 껐어?
응.
꺼 이제.
껐어.
그만 올리자 이제.